안녕하세요, 실리 여러분. 오늘 일월 칠일은요, 우리 윙딩이님의 생일입니다. 우리 다 함께 생일 축하 노래 불러드릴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윙딩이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정말 윙딩이님 일월 칠일 정말 생일 축하드립니다. 어, 정말 삼겹살 오늘 맛있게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와우, 정말 진짜 삼겹살 드시고 가신 거 진짜 너무 부럽고 정말 기쁜 식사하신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하고 기분 좋습니다. 오늘 정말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정말 사랑합니다, 윙딩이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진짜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영어로도 노래 불러드릴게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dear 윙딩이님. Happy birthday to you. 정말 윙딩이님, 정말 일월 칠일 정말 생일 축하드립니다. 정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사랑합니다, 윙딩이님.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정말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정말 우리 후원 너무 감사드리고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열심히 하는 선민티비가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윙딩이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생일 축하합니다.